예.
이야, 우와, 잠자리 있네.
우와. 네.
잠자리 있네. 잠자리 안녕. 잠자리 안녕.
안녕.
안녕. 잠자리가 서빈이하고 놀라고 가만히 있네. 어, 요 메뚜기도 있네. 잠, 잠깐만.
배두.
어, 어, 뛰어.
배두.
아, 메뚜기. 어, 잠자리는 아직도 있네. 잠자리 안녕.
안녕.
잠자리 안녕.
배두.
메뚜기가 어디 있을까? 어? 메뚜기 거기 있어? 있어, 메뚜기? 메뚜기 있다, 메뚜기. 벼에 메뚜기가 붙어 있네. 메뚜기야, 벼에서 뭐해? 메뚜기야, 벼에서 뭐해? 이야, 메, 메뚜기야, 뭐해?
뭐해?
메뚜기 잡아볼래?
음.
서빈이 메뚜기 잡아볼래? 메뚜기 있지?
호네.
<laughs> 메뚜기,
포탑.
메뚜기.
호네, 호네, 호네.
할머니 손에 메뚜기 있지? 야, 메뚜기 할머니가 메뚜기 잡았지?
할머니가,
할머니가 메뚜기 잡았지? 서빈이 손에도 해볼까?
음, 할머니 호네.
하지 말까? 할머니 손에 할까? 서빈이 손에도 한번 해볼까?
<laughs>
할머니 손에만 할까?
네.
어, 할머니 손에 메뚜기가 있네.
백두.
메뚜기. 벼에, 벼 가라 그럴까?
예.
벼, 벼한테 보내줄까?
예.
안녕해, 그럼. 빠이빠이 해. 서빈이 빠이빠이 해. 응, 메뚜기 이제 집에 가라 갈까?
예.
안녕해, 그럼. 메뚜기 잘 가. 갔다. 벼 만지 봐도 돼. 벼에서 뭐가 나와? 옳지, 쌀. 쌀 갖고 뭐해?
마마.
맘마. <laughs> 예쁘다.
음.
벼 예쁘다. 맘마 줘서 고마워 해. 벼야, 맘마 줘서 고마워. 서빈이 쌀 만들어주고 맘마 줘서 고마워 해. 고마워.
어, 쌀 나왔어? 할머니 줄 거야? <laughs> 아, 고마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벼 재밌어? 벼 예쁘다 해줘.
보다.
예쁘다. 농부 아가씨. <laughs> 서빈이 농부 아가씨야? 벼 어딨어, 서빈아? 거기 있어. 벼에서 뭐가 나와?
하.
쌀. 쌀 갖고 뭐 해 먹어?
마마.
맘마 해 먹어. 아이고, 서빈이 똑똑하네. 쌀 있는가 봐. 벼 안에 쌀 있는가 볼까?
우와.
우와, 벼가 많이 있네.
많이.
많이 있네.
아니.
많이 있네. 벼 많이 있네.
할머니. 마마.
<laughs> 벼지? 누가 벼를 거기 많이 놨네?
마마.
개미 맘마야? 개미야 맘마 먹어 해. 개미야 맘마 먹어 해.
어.
여기.
개미.
어.
어. 어. 어. 떠니, 떠니.
개미야 어디 가노?
뱀이야? 뱀이야?
개, 개미야 어디 가노?
마마, 마마.
맘마 먹어라. 개미야 어디 가노? 서빈이 발에 가네. 맘마 먹으러 가네.
뱀이야?
개미야 어디 가노? 여기 있네.
마마.
어, 맘마 줘. <laughs> 어, 개미야 맘마 먹어.
뱀이야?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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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치. <laughs>
야, 야.
자.
마마.
응, 맘마.
마마. 뱀이, 마마.
개미 맘마야?
또, 또, 야.
<laughs>
뱀이야.
개미 맘마 주는 거야? 어, 개미 맘마 줘.
어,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개미 있어?
마마.
<laughs> 맘마야 이거? <laughs> 또 맘마 가지러 가는 거야?
또 개미 주고. 개미야 많이 먹어.
우와.
누가 그렇게 벼를 많이 그 갖다 놨을까?
뱀이, 마마,
매미 맘마. <laughs> 개미 맘마.
뱀이, 요,
아, 개미 맘마 줬어.
이네,
개미 있어? 먹어 해.
빙, 빙,
아,
뱀이, 마마,
개미 맘마야? <laughs> 개미 맘마 또 가지러 가는 거야?
뱀이, 뱀이, 마마,
개미 맘마. <laughs>
이네,
개미 맘마 많이 있네.
뱀이, 뱀이,
<laughs> 이제 다 놀았다고 손 트는 거야? 어? <laughs> 아, 개미 빠이빠이 해.
안녕,
어, 안녕. 개미 안녕.
집에,
어, 개미 집에 갔어? <laughs> 안녕.
뱀이, 집에,
이제 개미도 집에 갔지?
또, 또,
돌.
또,
어, 또 있네. 개미 또 왔네. 가자, 이제 우리 집에 가자. 할아버지한테 가자. <laughs> 메뚜기 안녕.
어?
어? 서빈이 이거 뭐예요? 벼. 서빈이 벼 가지고 있네.
두,
아, 메뚜기. 메뚜기.
배두, 배두.
메뚜기야 놀자.
어떠니?
어? 어?
어떠니?
어? 도망갔네? 벼랑 같이 놀아놓자. 벼랑 같이 놀아 해. 메뚜기야, 벼랑 같이 놀아라 해.
다시, 다시, 어?
어? <laughs> 메뚜기야, 벼하고 놀아라.
다시?
그래서 이렇게 까면은 쌀이 나왔지? 쌀 나왔지?
응.
어?
어? 쌀이 나왔지?
부탁.
응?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어, 요거. 자, 여기서, 여기서 별을 한 개, 이렇게 땄지? 따가지고, 요거, 요거로 이렇게 해서 봐. 껍질 벗겨줄게. 할머니가, 요 봐. 서빈이 요 할머니가 껍질 벗겨줄게, 껍질. 어?
할머니.
자, 요거. 저 봐라. 할머니가, 어! 할머니가, 봐라. 껍질 벗겼다. 껍질 벗겨서, 서빈아, 요 봐. 요 쌀 있네, 쌀. 서빈이도 껍질 벗길 거야? 서빈이도 껍질 벗길 거야? 껍질 벗겨서 쌀 만들 거야? 이렇게 쌀 만들 거야, 쌀?
어?
뭐? 또 쌀이 나왔네? 또 쌀이 나왔네?